감사합니다.
5명 했는데
네, 도전만이 희망이지요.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대표께서 직접 작사한 곡에다가 곡을 붙여서 김진희 기타리스트와 그리고 어머니가 함께 아름답게 불렀습니다. 도전만이 희망입니다. 새로운 열매를 만들어냅니다. 계속해서 축하 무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광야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까 하는데요. 듀엣곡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호서대 이기영 교수는 음악 교과서 한국 100대 가곡집에 수록된 한강은 흐른다 그리고 지구를 위하여를 작곡을 했고 베를린 필하모닉 대극장에서 초연된 광야 이육자 등을 작곡해서 한국혼 부활운동을 해오고 있는데요. 함께 노래할 소프라노 임청아 교수는 유럽 순회 공연을 마치고 막 도착을 했습니다. 한국 가곡을 세계에 알리는 그런 전도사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1000회 이상의 공연으로 아름답고 풍부한 성량을 또 자랑을 하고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광야 박수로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대 다니는 소리 들렸으랴.